자, 김영환 킬러, 장훈좌수, 윤성열 세터, 권재형 우수, 킬러, 징검다리 킬러 박호철, 세터 김동현. 나이스 나이스. 서지원 좌수, 홍창민 우수. 오! Nice! Good job, good 서브. 나이스.
식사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가 끝나는 팀들은 들어온 입구 주차장에 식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쪽에 가셔서 맛있게 식사를 하시면.
그렇지!
이제 이제 안 뛰나?
모르겠다, 일단은.
십이 쿼터 기장 삼대구 정관탑 B 더이스트, 정관탑 B 더이스트 십이 쿼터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깥, 바깥 맞은 것 같은데? 정주. 어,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좋아, 좋아! 밀린다. 그렇지.
아, 잘 잡았다!
있다, 있다! 어, 어.
서브! 재영아!
그렇지! 와, 재영이 멋져! 에이! 쏘았다! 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수비 한 개 더.
오픈이야, 오픈!
어디 하노?
자, 십육 대 십오. 징검다리 리드 중. 와, 저걸 받으면 잘하는 긴데. 와. 오, 나이스! 한번 가보자. 어, 또 저걸 봐, 또 봤나? 저 우수비 잘하네. 야, 누가 이기나 딱 하는데 우수비랑 누가 이기나 똑같이 딱.
구미 일강 대구불새 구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았어! 넘기라, 그냥.
안 차면 우리가 먹히는 거라니까. 흔들었다, 흔들었다. 재영아, 재영아!
재호, 재호! 그렇지! 그렇지! 잘 쳤는데 오버했습니다.
멘탈이 찢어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아이고야, 잘. 삼 부도. 그렇지! 영화야! 아, 나이스! 자, 십팔 대 십팔. 끈적끈적하게 왔다. 서, 서. 뭐라, 서비스 도.
꺼! 됐다, 됐다, 됐다. 찬스다, 찬스다.
까비. 끝났습니다. 이십일 대 십팔. 수고하셨습니다.